혀준 보감 김경식입니다. 자, 오늘은 약침으로 모든 걸 해결하는 약침맨 이주영 원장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까지 이런 침은 없었다. 이건 약인가 침인가?
이거 뭐야?
이주영 한의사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우리 이주영 원장이 굉장히 이게 지금 머리가 좋아요. 그리고 또 이게 박사 학위까지 받았잖아요. 아니 근데 이게 사실 약침에 이렇게 몰입하고 있는지 몰랐네. 그 계기가 있어요? 약침이 그렇게 좋은 거예요?
나도 한의사니까 굉장히 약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약쟁이지.
그리고 침도 좋아하고.
침쟁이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약을 먹었더니 분명히 남들은 다 좋다는데 나는 먹으면 막 피부에 뭐가 나고 막 안 좋은 거예요. 내 몸에는 필요한 약인데도 불구하고 그걸 소화를 못 시키는 거예요.
아, 이게 중요하지.
네, 뭔가 막혀 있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약도 본인이 소화시켜야지 그 약이 되는 거지.
네.
아니면 똥이 된다는 거. 아니, 똥이까지는 네.
그러니까 <laughs> 제가 조금 경력이 좀 특이해요. 일반 한의원에서 근무한 게 아니고 처음부터 암 전문 한방병원에서 있었는데, 암 전문 한방병원에 있을 때 보면은 환자들 치료약이 암이라고 해서 막 센 약 이런 것만 쓸 것 같은데 그 한방병원에서 굉장히 부드러운 약을 많이 써요.
아, 네. 오히려.
예, 막힌 걸 뚫어주는 쪽으로 쓰고 쓸만한 약이 없으면 소화제를 쓰라라고까지 얘기하시고, 결국 옛날 말 있잖아요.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세 가지지.
예, 그게 정답이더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나는 분명히 이 사람한테 쌍화탕을 쓰면 딱 될 것 같아.
되는데.
근데 썼는데 부작용이 나.
아,
그래서 그걸 갖다가 어떻게 이 사람한테 먹일까? 그래서 처음에는 소화제랑 약을 같이 줘봤죠. 그러니까 조금 더 나아. 근데 그보다 더 나은 방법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 보니까 안 거치면 되잖아요.
네.
그 부분에다가 해당하는 혈자리에다가 아니면은 근육에다가, 그쵸, 약을 이렇게 증류해갖고 만들어갖고,
침을 놨어. 침을. 아, 약침은 그러니까 이게 그 침에다가 약을 넣은 침.
그쵸, 그쵸.
그 효과가 더 배가 되겠네요.
배가 되는 것도 그렇지만 즉석적인 효과가 상당히 세죠. 저는 사실 거의 모든 부위를 다 약침으로 치료를 해요.
기간이 얼마나 걸렸어요? 연구하고 생각해보고 임상실험까지 다 해갖고 다 지금 치료한 지가?
지금 현재 약침으로 치료한 지는 거의 10년 돼가죠. 10년 돼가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체계를 세우고 하는 거는 보통 한 2년 정도 걸렸던 것 같고,
총 합치면 한 12년, 13년?
그쵸.
네.
약침이라는 거는 보약이든 뭐든 간에 내가 먹을 수 있는 몸 상태, 최적의 몸 상태 돌려줄 수 있는, 그런 상태를 만들어줄 수 있는 거, 그게 최고의 메리트라고 보면 돼요.
자, 그런 매력이 있다면 그 운동선수들 약침 많이 맞습니까?
아, 많이 맞죠.
국가대표 전담으로 또 활동하신 분도 또 있었잖아요.
네, 몇 명 있죠.
이마성 원장이라고.
그쵸. 그러니까
오히려 외국 분들이 더 신봉해가지고 또 좋다고, 효과 좋다고 해서.
한의원에서 치료받는 거에 대한 부작용에 대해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약침이라는 거는 증류를 했기 때문에, 증류를 했다는 건 결국에는 이 성분 검사를 해보면 water, H2O, 물밖에 안 나와요. 물 많이 먹는다고 부작용이 납니까?
적죠.
막 한 4, 5리터씩 먹는 거 아니고서는. 근데 약침 이거 한 10개 만든다고 쳐도요, 10ml예요. 부작용 날 이유가 없죠.
부작용도 굉장히 최소화하고 좋고 적다.
그쵸. 가장 큰 부작용은 그거예요.
뭐.
아파.
아, 아파요?
그것만 좀 참을 줄 알면 돼요. 그래서 최소한 안전하다. 요런 거에 대한 이제 검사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매우 깨끗한 수준의 제품임을 알 수 있다. 예, 이런 식으로 검사 결과서도 나오고, 예, 이거 하나하나 개인이 하려고 하면 되게 돈 많이 들어요.
아, 이거 돈 들여서 한 거예요, 이걸?
아, 그럼요. 그래서 우리 와이프도 그러잖아요. 이제 제가 뭐 하나 또 만든다 그러면은 딱 이래.
아, 부부 한의원이지. <laughs> 아, 참.
그만해. <laughs>
어쨌든 저기 그 지금 이제 약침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포인트니까 약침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제자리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약침. 그러면 제가 이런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이 저같이 이제 50살이 이제 넘어가게 되면은 이 갱년기도 오고 자신감도 없어지고. 아니 좀 가르치지는 말고 그냥 얘기만 하세요.
아, 많이 고프신가 봐요.
아니 왜? <laughs>
<laughs>
I'm still hungry.
근데 약침으로도 그게 가능한 거예요, 그게?
약침으로도 가능하고, 그거는 제가 데이터가 있어요.
아, 뭐 또 그 데이터를 또 갖고 왔어 나는.
아니, 이거는 제가
대본에도 없는 질문인데 그거 어떻게?
석사 때 석사 논문인데 정자와 간세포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석사를 그걸로 받았다고요? 진짜.
<laughs>
아, 진짜 있네.
그럼요. 어떻게 보면 남자한테는 꼭 그거예요. 꼭 부부생활이나 성생활을 위한 게 아니더라도 아침에 일어나서 그런 게 되면 굉장히 기분이 좋거든요.
그러니까. 아, 그럼요.
그래서 사람이 살아있다는 신호.
아, 그럼요.
그죠? 근데 그런 거는 진짜 즉석에서 맞고 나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아요. 단점은 뭐냐면 와서 맞고 가야 돼요. 들고 다녀서 먹을 수가 없잖아.
아, 그러네. 이게 중요한 거네.
맞고 가야 돼.
여보 잠깐만 기다려봐. 어디가? 이럴 순 없는.
예, 내과 원장님이 계시는데 그 원장님이
야, 간. 아, 그래요?
아, 좋아요.
아, <laughs> 알겠어요.
<laughs>
자, 오늘 첫 번째 시간 약침맨. 네, 약침의 좀 모든 것은 아니지만 약침에서 뭔지는 좀 알 수 있을 것 같고 또 효능이라든가 또 어떻게 하면 또 잘 또 맞을 수 있는지 여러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아, 아들 둘, 아, 약침맨, 아, 이주영 원장. 아, 참. <laughs>